에어컨 전기요금 이렇게만 하면 걱정 없습니다. 오늘은 인버터형과 정속형 에어컨을 똑똑하게 써서 요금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을 전해드립니다. 먼저 우리 집 에어컨부터 확인. 리모컨이나 본체에 인버터가 쓰여 있으면 인버터형입니다. 글자가 없고 소비전력 숫자가 한 줄로만 적혀 있으면 정속형입니다. 인버터형 계속 켜두기가 정답. 처음 에어컨을 켤 때 강풍 파워냉방 버튼을 눌러 빠르게 시원하게 합니다. 그 뒤엔 온도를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설정합니다. 외출 시간이 구십 분 이하면 끄지 말고 그대로 켜놓기. 껐다 켤 때 전력이 세 배까지 튑니다. 리모컨에 자동 절전 에이아이라고 적힌 버튼이 있다면 꼭 활용하세요. 이 기능들은 방 온도를 스스로 조절하며 필요할 때만 전기를 씁니다. 이 버튼만 눌러도 최대 사십 퍼센트 절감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. 정속형 타이머 끊어쓰기가 정답. 한번 켜면 계속 세게 도는 방식입니다. 냉장고처럼 조절하지 않고 껐다 켤 때마다 처음부터 전기를 왕창 씁니다. 처음 이삼십 분만 시원하게. 에어컨을 켜고 나서 처음 이삼십 분 정도는 강풍 파워냉방으로 빠르게 시원하게 만듭니다. 방이 시원해지면 타이머 기능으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뒤 자동 종료되게 설정하세요. 너무 자주 껐다 켜면 전기세 폭발. 정속형은 껐다 켤 때 전기를 가장 많이 먹습니다. 예를 들어 잠깐 외출하고 돌아와서 다시 켜면 켜는 순간 전기세가 확 올라갑니다. 그래서 길게 켜고 길게 끄는 패턴이 가장 좋습니다. 에어컨 요금을 줄이기 위한 공통 절전 습관을 지켜주세요. 설정 온도를 일 도 높이면 약 칠 퍼센트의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. 필터는 이 주마다 세척하면 최대 삼십 퍼센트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선풍기 서큘레이터를 병행하면 체감 온도가 삼 도 떨어진다고 합니다. 암막 커튼이나 커튼을 닫으면 실내 온도가 이, 삼 도 내려갑니다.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사용은 피해야 누진 구간과 피크 부담을 줄여줍니다. 실외기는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띄우고 볕이 강하면 우산이나 차양을 씌워주세요. 에어컨을 아껴 쓰는 게 아니라 잘 쓰는 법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. 시원하고 걱정 없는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